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말씀 계속 읽고 우리 봉독하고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은, 오늘은 로마서 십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이 우리 생명의 삶 본문인데요. 로마서 십 장 십사 절 제가 봉독하고 우리 이십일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듣지도 아니하였느냐? 그렇지 아니하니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땅끝까지 이르렀도다 하였느니라. 내가 말하노니 이스라엘이 알지 못하면 먼저 모세가 이르되 내가 백성 아닌 자로서 너희를 시기하게 하며 미련한 백성으로서 너희를 노엽게 하리라 하였고, 이사야는 매우 담대하여 내가 나를 찾지 아니한 자들에게 찾은 바 되고 내게 묻지 아니한 자들에게 나타나노라 말하였고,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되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슬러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려노라 하였느니라. 아멘. 네, 하나님 말씀입니다. 어, 매 사 년마다 그 올림픽 그 대회 경기가 어, 펼쳐지게 되는데요. 음, 올림픽의 꽃, 아무래도 뭐 이 마라톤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렇죠? 어, 마라톤의 유래, 뭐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기원전 사백구십 년 그 아테네에서 북동쪽 위로 떨어진 한 삼십 킬로미터 이상 좀 떨어진 그 마라톤 근처에서 그리스와 이 페르시아가 전투, 이 전쟁을 벌이게 되었는데, 그때 그 정황상 당연히 이 그리스가 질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전투에서 그리스가 이기게 되었고요. 이제 승전보를 이제 알리게 되는데, 이 페이디페데스라고 하는 이 병사가 그 전쟁터에서 아테네까지 삼십 킬로미터가 넘는 그 긴 거리를 이제 달려와서 이 전쟁 소식, 이 승리의 소식을 알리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자리에서 쓰러졌다고 합니다. 이제 그것을 기념해서 그가 달린 이 거리를 이제 측정해서 마라톤 이 대회를 이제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 고대 사회에서 이 전쟁, 그 나라와 백성들 가운데 큰 영향을 미치는데, 패전 소식을 들었으면 뭐 백성들 그 나라가 완전히 절망에 빠지겠지만, 반대로 승리의 소식을 전하고 그 승리의 소식을 듣게 된다면 그 나라는 온통 큰 축제, 막 기쁨, 이런, 이런 어, 일들이 이제 벌어지겠죠. 그래서 이 전쟁에서의 그 소-, 승리의 소식은요, 너무너무 사람들이 기대하고 기다리는 소식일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전쟁에서의 승리의 이 소식보다 더 기쁜, 더 감격스러운 그런 소식이 있다면 저는 그것이 바로 복음의 소식이라고 믿습니다. 복음, 바로 죄로 인하여 사망 선고를 받은 우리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신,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역사, 바로 이것이 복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은 좋은 소식이죠. 그리고 승리의 소식인 것입니다. 근데 만약 이런 좋은 소식, 이런 복된 소식, 승리의 소식을 누군가에게 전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소식은요, 사람들이, 사람들에게 전해지지 않으니까 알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연구에 의하면 기독교인이 얼마나 전도하는가 통계를 냈는데 무려 칠십 퍼센트 이상이 한 번도 전도한 적이 없다. 그런 발표를 본 적이 있습니다. 칠십 퍼센트, 굉장히 많은, 열 명 중에 일곱 명이 단 한 번도 복음을 전한 일이 없다. 그래서 십오 절에 보면 오늘 말씀에 바울이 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면서 신음하던 이스라엘에게 회복의 소식을 전했던 그 이사야의 선포를 인용하면서 외치지 않습니까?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그리고 이제 그 뒤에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발이 무엇인지를 얘기합니다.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요 함과 같으니라. 이거는요, 그냥 서술이 아니라 감탄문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발은 어떤 발이냐면 바로 좋은 소식을 전하는 발이다. 복음을 전하는 그런 발. 전쟁에서 이긴 소식을 전하는 그 발도 너무나 좋은, 너무 아름다운 그런 발인데, 영혼을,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시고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의 발은 얼마나 아름답겠느냐 이거예요. 여러분, 그래요. 가장 아름다운 발, 바로 복음을 전하는 발인 줄 믿습니다. 이 발은요, 사실 우리의 인생을 대변합니다. 인생의 족적을 얘기할 때 이 발을 많이 들지 않습니까? 따라서 발이 아름답다는 것은 뭐냐면 그냥 단순히 발만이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그 인생이 아름답다, 멋있는, 성공한, 진짜 그런 승리한 그런 인생이다라는 것을 대변하는 것, 발이 아름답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발이 가장 아름다운 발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로 복음을 전하는 그 발, 저는 여러분의 인생이 그럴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의 자세는 어떠해야 하는가? 어떤 태도로 해야 되는가? 특별히 우리가 어떤 자세로 복음을 전해야 되는가? 오늘 말씀, 우리 로마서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두 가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먼저는요, 우리 모두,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전체 모두가 복음을 전해야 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 특별한 사람만이 복음을 전하는 사명이 있다는 것 아니에요. 뭐 목사나 선교사, 특별한 전도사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알고 주님을 믿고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이 이 사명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이걸 새번역 성경으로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들은 자기들이 믿은 적이 없는 분을 어떻게 부를 수 있겠습니까? 또 들은 적이 없는 분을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선포하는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 들을 수 있겠습니까? 선포하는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 사람들이 그 복음을 들을 수 있겠는가? 그럴 수 없다는 거죠. 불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어떤 특정한 사람을 향한 그런 외침이 아니라 오늘 복음을 듣고 그 복음을 알고 믿은 구원받은 사람들을 향하여 외치는 간절한 어떤 외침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어, 지난 로마서 구 장 우리 보았던 것처럼 사도 바울은요, 자기 동족 이스라엘 보면서 근심하면서 아파하면서 고통했습니다. 탄식했습니다. 뭐라고 했습니까? 나에게 큰 근심이 있습니다. 나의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 자기 동족이 예수님을 못 받고 거부하고, 그리고 또 예수 믿는 사람들을 막 핍박하는, 배척하는 이런 일들을 벌이고 있으니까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그래서 고백하는 거예요. 동족 이스라엘이 구원받을 수만 있다면 내가 저주를 받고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줘도 좋다. 이 정도까지. 저는 저 여러분들이 한 가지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무엇입니까? 전하는 자가 없으면 들을 수 없다 라는 사실입니다. 믿는 사람에게 있어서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요, 이것은 선택이 아니라 뭐다? 필수다는 사실입니다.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 그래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작년에 부르심, 또 이번에는 제가 여기 있나 계속 이 부르심에 대해서 계속 이 표어가 이어지고 있는데, 저는 분명히 믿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불러주셨는가라는 사실 우리 꼭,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복음 전파를 위해서 저와 여러분, 우리들을, 우리 공동체를, 우리 가정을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이 귀한 사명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저 여러분들이 오늘 내가 누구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가, 내가 복음을 전해야 될 대상은 누구인가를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이 시선, 눈을 가지고 좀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변에, 우리 지난번에도 로마서 우리 나눌 때 말씀을 드렸는데, 그 내가 복음을 전해야 될 그 대상은요, 어쩌면 우리 가족 중에 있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아직 주님을 만나지 않은 그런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또 우리 주변의 이웃들 중에도 있을 수 있고, 또 우리 친척들, 그리고 더 멀리 나간다면 아직도 복음을 한 번도 듣지도 못한 그런 민족들, 그런 부족들이 있을, 그런 나라들 있을 것입니다. 그 나라를 품고 우리 기도하고 중보하는, 또 오늘 그 복음을 전하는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어떤 자세로 복음을 전해야 되는가라고 할 때 듣든지 안 듣든지 우리는 전해야 된다. 그 사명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조금 전에 그 기독교인의 칠십 퍼센트가 한 번도 이 복음을 전한 일이 없다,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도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 이유가 뭐냐면 많은 이유는 바빠서, 바빠서, 그리고 자신이 없어서, 용기가 없어서 하지 못하고, 근데 굉장히 많은 그 부분, 그 퍼센티지가 뭐냐면 이거예요. 전해도 믿지 않을 것 같아서. 미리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전해봤자 소용없을 것이다. 안 돼. 뭐 그런 소용이 없어. 안 믿을 거야. 이런 마음을 먼저 가진다는 거예요. 이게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 좀 안타까웠습니다. 전해도 믿지 않을 것 같다라는 이 마음을 가진다는 것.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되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슬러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려놓으라 하였느니라. 이사야 선지자의 말을 인용하는 거죠. 이사야가 어떻게 했다는 것입니까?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그 이스라엘에 대해서 이사야는 어떻게 했냐면 손을 벌렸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손을 벌렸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그들이 복음을 듣든, 듣든지 안 듣든지 계속해서 그들에게 나아갔다는 것, 복음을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저는 우리가 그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계속 촉구하는 것이 뭐냐면 사람들이 복음을 듣든지 안 듣든지 무관심해도 믿지 않을 것 같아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와 상관없이 복음을 전해야 된다. 전할 수 있어야 된다. 결과는 누구에게 맡기고? 하나님께 맡기고.
낙심하지 말고 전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라는 그 사실을 우리가 믿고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너무 유명한 얘기 한번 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호주 시드니가의 이 그 조지가라는 그 길에 이 제너라는 사람이 이제 복음을 전했다라고 합니다. 아내와 함께 하루도 빠짐없이 복음을 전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해병대 시절에 방탕하다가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고 그때 이제 서원하고 결단했다고 합니다. 하루에 내가 몇 사람 이상씩 열 명씩 전도하겠습니다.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때 결심하고 결단한 것을 지금까지 수십 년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거기에 나가서 복음을 전했다는 거야. 근데 이분이 길거리에 나가서 그냥 뭐 아주 막 복잡하게 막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라 딱 세 마디만 전했대요. 얘기했다고 합니다. 뭐라고 하냐면 실례합니다. 그리고 당신은 구원 받았습니까? 당신이 만약 오늘 죽는다면 천국 가실 수 있겠습니까? 이 세 가지만 했대요. 그리고 이제 복음 전도지를 나누어 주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복음을 전했는데, 근데 복음은 그렇게 사십 년 동안 전했는데요. 당신을 통해서 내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믿게 되었습니다. 라고 들은 그런 간증을 한 번도 듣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과연 내가 이렇게 한 것이 맞나? 뭐 그런 생각도 가졌겠죠. 근데 어떤 한 목사님이 막 이제 세계 곳곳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는데요. 근데 이상한 것은 호주 그 조지가에서 뭐 살았던 사람, 아니면 그곳을 지나갔던 사람, 뭐 그곳에서 물건을 사러 갔던 사람, 아니면 외교관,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분이 가는 곳마다 나라마다 그 호주에 가서 살았던 사람 중에서 예수님을 믿게 된 이 제너라는 이 사람의 그 입술을 통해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었다는 사람들을 곳곳에서 만나게 된 것이죠. 셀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많았다. 그래서 뭐 외교관도 그 중에 있었고, 학생, 뭐 정치인도 있었고요. 그리고 뭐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 가게 하는 사람들, 또 여행하다가 우연히 그 복음을 들은 사람들, 많은 사람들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목사님이 그 제너 이 부부를 찾아가서 얘기해 줬다고 해요. 내가 전 세계 곳곳 다니다 보니까 당신을 통해서, 당신의 입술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난, 예수님을 들은, 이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다라는 소식을 전해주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얼마 후에 이제 이 그 제너라는 이분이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는데, 이 목사님이 이제 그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 제너라는 이분을 향해서 뭐라고 했냐면, 당신은 천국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입니다. 당신은 가장 아름다운 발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오늘 말씀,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요.
저는 이것이 이 전하라는 분, 특별한 어떤 사람의 발이 아니라 오늘 적어도 여기 있는 오늘 이 토요 아침 기도회 나온 기도하고 있는 또 예배하는 여러분들의 발이, 우리들의 발이 이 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아요. 또 기대합니다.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 너의 발이 바로 그 발이다. 저 여러분들, 우리가 이런 아름다운 발을 또 이런 아름다운 발자국을 남기는 오늘 우리의 삶, 우리 평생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우리가 걸어왔고 살아왔다면 더 중요한 것은 이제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날까지의 그 시간 너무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 시간 뭐 짧든지 길든지 그 길이와는 상관없이 그, 그 시간 동안 내가 어떤 발걸음, 어떤 발의 족적을 남기느냐, 이건 너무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성공의 발, 명예의 발걸음, 발자국 이런 것들만 남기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요. 저는 이 발, 이 발자국을 남기는 정말 주님께서 보실 때 아름다운 그런 인생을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이천이십오 년 이제 곧 시월이 되고요. 그리고 십일월, 십이월 몇 달 남지 않았는데 이천이십오 년 정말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오늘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까지 몇 달 남지 않았는데 한 영혼이라도 내가 주님을, 주님께 인도하는 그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비전, 이 마음을 품고 기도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의 그 간절한 그 믿음의 기도를 들으시고요, 또 여러분들의 입술을 아름답게 사용하셔서 우리 가족 아니면 우리 주변에 이웃 죽어가는 영혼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주님을 믿는, 또 주님을 같이 찬양하고 예배하고 섬기는 이런 아름다운 복음의 역사 일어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이 사명에 정말 이 사역에 귀하게 쓰임받으시는 저 여러분, 우리 모두 또 우리 교회가 그렇게 쓰임받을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이 발이 오늘 살아가고 있는 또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의 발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인생의 족적, 바로 이 복음을 남기는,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삶의 축적을 남기는 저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또 이 세대 가운데 세우셨사오니 좀 아름답게 사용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나만 예수 믿고 나만 구원받고 은혜 받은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받은 은혜, 내가 받은 사랑, 내가 만난 그 예수님을 오늘 우리 주변에 우리 가족들에게, 우리 이웃들에게, 또 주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들에게 전하고 나누는 이 거룩한 사명 잘 감당해 나가는 저희들 또 이천이십오 년 남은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실 좋으신 주님 찬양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